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피입니다. 서서 영상 찍는 거 자체가 처음인데 오늘은 진짜 지금까지 너무 많이 요청이 있었던 패션 영상을 찍어볼까 하고 카메라를 켜봤어요. 제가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사실 근데 뭔가 어떤 옷을 사냐, 옷을 어떻게 사냐, 그리고 아니면 이번 여름에 산 옷들 보여달라 이런 요청들이 좀 있었어가지고 룩북까지는 아니고, 왜냐면 제가 하의는 거의 다 빈티지인데 다 옛날에 뉴욕 여행 갔을 때 샀던 빈티지들, 그래서 막 한 3년 전에 샀던 것들을 아직도 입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구매할 수 있는 상의 위주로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거의 옷을 상의밖에 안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최근에 샀던 좀 마음에 드는 상의들을 몇 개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색해요, 지금. 어떡해! 저 뒤에 보이는 여기가 좀 최근에 바로바로 자주 그냥 입을 수 있게끔 혹은 촬영할 때 입으려고 따로 빼놓은 옷들, 그런 옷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오늘 입고 있는 옷은 홀터로 생겨가지고 이렇게 생겨서 밑에 이렇게 밑단이 치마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고 저는 호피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딱 보자마자 이거 내 거다 해가지고 이 컬러도 있고 이 컬러도 있길래 이거는 저랑 무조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두 컬러를 다 구매를 했거든요. 보통 홀터들이 엄청 여기가 끼고 좀 부유방이 많이 이렇게 찡기잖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커가지고 뭔가 그런 답답한 느낌도 없고 요거 구매를 해봤고요. 저는 사실 이거 원피스로 입으려고 한 게 아니라 이런 거 밑에다가 바지 같은 거 그냥 같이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왜냐면 제가 제 체형의 비밀, 허벅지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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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워가지고 무조건 허벅지를 좀 많이 가려주는 코디를 저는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거는 나중에 하의 많이 보여드릴 때 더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두 번째, 요거는 테무에서 샀어요. 근데 요거 입고 셀카 찍었던 게 엄청 INSTAGRAM에서 많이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테무라서 그렇게 비싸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뭔가 천 질이 가짜 같지 않고 나쁘지 않거든요. 이런 마감이나 이런 것들? 뭔가 뭐 살이 막 부각되거나 그런 건 없는데 약간 길어요, 기장감이. 근데 뭔가 여름에 여행 가거나 특히 바다 놀러 갈 때 그냥 사진 찍기 너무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나시입니다. 그 다음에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 치마인데요. 제가 하의 안 보여드리겠다고 했는데 이 치마는 좀 추천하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이게 안에다가 그냥 속바지나 아니면 저는 바이커 팬츠나 이런 거 아무거나 입고 그냥 입어주거든요. 구멍이 송송 난 니트 재질의 치마인데 어떤 상의에 매치해도 다 귀여워요. 이게 상의 몇 개만 한번 대서 보여드리자면 그냥 이런 느낌에 매치해줘도 너무 귀엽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매치해줘도 너무 귀엽고 약간 이런 심플한 느낌으로 해주기도 너무 귀여운 치마거든요. 그리고 뭔가 제 기억에 엄청 비싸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비싼 옷을 안 사거든요. <laughs> 저는 옷에다 돈을 많이 안 쓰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근데도 그냥 막 돌려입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요거를 구매를 했었어요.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건 요 나시예요. 이게 흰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사실 컬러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 이거 한 다여섯 장인가에 12,000원이었어요. 이것도 테무 건데 근데 요거가 그냥 셀카 찍기 괜찮아요. 그리고 뭔가 그냥 편하게 유튜브 찍을 때 혹은 잠옷으로 입기 너무 괜찮아요. 이거 생각보다 질이 되게 보들보들하고 이게 제가 한 두어 번 정도 빤 거거든요. 근데도 뭔가 질이 그렇게 나쁘지 않고 요즘에 이런 레이스 이렇게 겉에 있는 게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굳이 비싼 거 살 필요 없이 테무에서 완전 색깔 많아서 안 어울리는 건 그냥 엄마나 친구 줘도 되고 원하는 색깔 한 두 개만 얻어 걸려도 완전 괜찮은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검정도 있고 회색도 있고 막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생각보다 흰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레이스라서 그런지. 그다음에 이 제품, 요 상의. 요즘에 약간 이렇게 그 나시를 여러 개 레이어드한 것 같은 이런 스타일이 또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두 개를 실제로 같이 두 개나 입으면 너무 쨍겨가지고 힘든데 얘는 두 개처럼 보이게 만들어주는 하나로 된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뭔가 색감도 저는 사실 빨간색 옷이 그렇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은 아닌데 약간 톤 다운된 느낌이라서 뭔가 여름에 약간 푸른 배경에 빨간 옷 입고 사진 찍고 싶을 때 그럴 때 입기 좋을 것 같고 사실 핏 자체도 나쁘지 않고 뭔가 그냥 짱짱하게 편한 느낌이라서 그리고 얘도 아마 가격이 비싸지 않았을 거예요. 잘 구매를 한 제품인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약간 이런 너무 이렇게 딱 붙어있으면 가짜인 게 티나는데 얘는 이렇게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뭔가 그렇게 페이크 옷 같지가 않고 원래 두 개 입은 사람처럼 연출해줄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제품, 요거 좀 익숙하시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피부 좋아지는 방법 그 영상에서 입었던 상의예요. 근데 그때보다 제가 살이 한 2kg 정도 빠졌는데 그때보다 조금 덜 낑기는 <laughs> 느낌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실 브랜드에서 그냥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선물로 보내주신 거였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근데 전 사실 큰 기대를 안 했어요. 옷에 별로 욕심이 없기도 하고 뭐 보내주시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서 이 넥이 저는 이렇게 깊게 파인 걸 너무 좋아하는 게 안 그러면 목이 좀 짧아 보이고 답답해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넥이 이렇게 되어 있고 사실 겨드랑이가 조금 덜 밀려 있어도 <laughs> 입을 수 있고 완전 뭔가 이렇게 부담스러운 느낌이 아니잖아요. 팔 같은 것도 기장이 좀 길어가지고 막 배 보일까봐 걱정하거나 그러지 않아서 좋고, 이게 제가 지금 남색도 있는데 그거는 빨아놔가지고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여기 엄청 귀여운 이런 스터드 같은 것도 박혀있어요. 그래서 연두색 옷 중에서 좀 예쁜 거 찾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런 좀 상큼한 컬러 입고 싶다 하시면 이것도 추천합니다. 이거 여러분 진짜 왕추천. 이것도 테무에서 샀거든요. 근데 진짜 생각보다 너무 괜찮고 뭔가 밖에 입고 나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특히 사진이 진짜 잘 나와요. 블라우스 요즘에 엄청 유행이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이런 기본템 같은 거는 그냥 테무에서 사도 별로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테무에서 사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제가 살 때도 테무에서 후기가 되게 좋았는데 제가 밑에다 링크를 남겨놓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추천! 이것도 아주 예쁩니다. 그냥 기본 화이트 블라우스에 밑에다 그냥 추리닝이나 그냥 좀 편하게 입어주기 좋거든요. 좀 여성스럽게 가고 싶으면 밑에 뭔가 치마나 이렇게 입어줘도 되고, 아니면 좀 편한데 러블리한 느낌으로 가고 싶으면 밑에다 슬랙스나 아니면 아예 아디다스 팬츠 같은 거 입어줘도 너무 귀여울 것 같거든요. 그 다음으로는 요 니트 나시? 니트 민소매입니다. 이건 일단 여기 디테일이 너무 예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퀘어로 된 애들이 이 팔 라인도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고 목도 좀 길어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일단 여름에는 좀 밝은 계열 옷을 입는 게 좀 시원해 보이고 해서 이렇게 좀 끈 자체가 이렇게 디테일 있는 것들이 많지 않아서, 그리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것 같아서 이것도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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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립니다. 이런 거는 그냥 밑에다가 완전 편하게 청바지 같은 거 입어줘도 귀여울 것 같고, 아니면 아예 좀 미니스커트 같은 거 입어줘도 귀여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상의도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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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립니다. 이거 진짜 상체가 엄청 말라 보임.
그리고 <laughs> 이 옷만 입으면 진짜 웃음이 나. 이거는 이제 SOPHY 이제 그만 입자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옷이거든요. 근데 이게 샵페어리 옷이잖아요. 근데 워낙 유명하고 많은 사랑을 받은 옷이기도 하고 그냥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배합에 제가 딸기 무늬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옷을 유튜브에서도 인스타 사진으로도 그냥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약간 친구들도 아, 너 그거 또 입었냐고 약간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엄마도 약간 민진아 너 이제 그거 그만 <laughs> 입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했던 옷인데 저는 사복으로도 아직도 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에는 조금 노출을 덜어야겠다 하긴 했는데 그냥 저는 사실 입은 옷 또 입고 이런 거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어가지고 그냥 사복으로도 이거 완전 잘 입고 다니고 이걸 너무 추천하고 싶은 이거 이게 팔이 진짜 얇아 보여요. 제가 진짜 살이 한 58kg, 9kg? 이렇게 됐을 때도 이거 입으면 왜 이렇게 팔 말랐냐 이런 얘기밖에 안 들었었거든요. 진짜 이게 뭔가 상체가 엄청 말라 보이게 만들어주는 옷이라서 추천 안 할 수가 없음. 심지어 이거 38,000원이었거든요. 4만원 넘는 옷 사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진짜 너무 가격도 완벽해. 이 디테일 귀여워. 얼굴 셀카 잘 나와. 뭐 더 설명할 게 없어요. 이거 진짜 귀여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옷이에요. 근데 친구들도 그렇고 엄마도 <laughs> 그렇고 이거 그만 입으라고 해가지고 그냥 사복으로는 많이 아직도 입고 다닙니다. 올해 초부터 또 약간 땡땡이가 유행이었잖아요. 저도 아, 땡땡이 옷 하나 갖고 싶은데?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냥 완전 저렴하고 편하게 그냥 입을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서 이거 반팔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 넥라인이 엄청 시원하게 이렇게 파여 있어가지고 이 승모 라인도 예뻐 보이고 목도 안 답답해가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옷들은 다 여기 목이 좀 시원하게 파여있는 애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완전 무난하게 입기 괜찮고 생각보다 뭔가 면 재질이 시원한 재질이어가지고 땀 흡수도 잘 되고 그냥 완전 무난하게 그냥 입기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사도 그만 안 사도 그만? 이런 느낌? 근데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거나 땡땡이 도전해보고 싶은데 요거는 좀 무난무난한 땡땡이어가지고 한번 나도 땡땡 입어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 이 옷 같은 경우에는 약간 엄청 길고 이렇게 밑단이 시스루에 이렇게 좀 치마처럼 길거든요. 이거 생각보다 좀 원피스 기장처럼? 원피스로 입기엔 살짝 애매하게 짧고 상의로 입기에는 애매하게 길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 게 이 밑에다가 바지 받쳐 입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니면은 이 밑에다가 그냥 치마 더 길게 이렇게 늘어뜨려도 괜찮아가지고 이 옷도 굉장히 귀엽고 여기 보면 약간 이런 땡땡이 레이스 디테일이 있어요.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입기 <laughs> 괜찮을 것 같아서 샀어요. 저는 사실 옷을 고르는데 그렇게까지 뭔가 막 큰 잣대가 없어요. 딱 봤을 때 가격적으로 나쁘지 않아. 그리고 내가 원래 없는 스타일이야. 혹은 나한테 무조건 잘 어울릴 스타일이야. 그러면은 사는 편인 것 같거든요. 좀 톤 다운된 느낌도 하나 갖고 싶어서. 왜냐면 그리고 이게 컬러감이 약간 땀나도 그렇게 티 안 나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사실 이제 너무 더워져가지고 긴팔 입기는 조금 애매하잖아요, 날씨가. 근데 그냥 예뻐가지고 뭐 환절기나 가을이나 겨울 돼서 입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는데 좀 저는 좀 믹스 매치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좀 안 어울리는 느낌 두 개를 섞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레이스나 리본 같은 건 엄청 러블리한 느낌인데 이런 라인이나 이런 디테일 같은 거는 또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잖아요, 이 옷 자체가. 근데 이런 어깨 라인이나 이런 레이스가 또 좀 사랑스러운 느낌이어가지고 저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는데 실제 친구들한테도 이거 어디서 샀냐고 많이 물어봄을 당한? 친구들이 많이 물어봤던 그런 옷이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이것도 아마 클라우드 이모션 제품이고 클라우드 이모션이 제가 거기서 뭘 받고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좀 싸고 디테일이 잘 보이는 옷들이 많아가지고 거기서도 구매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아주 괜찮은 것 같다. Good! 그 다음 요것도 아까 전에 제가 연두색 옷 보여드렸잖아요. 그거랑 같은 브랜드고 같이 보내주셨던, 선물로 보내주셨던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그냥 제가 피부가 어두운 편이어가지고 더 뭔가 잘 어울리는 걸 수도 있는데 이게 목도 되게 좀 그렇게 깊게 안 파져 있고 그렇게까지 뭐 특별한 실루엣이 아닌데 이 튤립 프린팅이랑 이 하얀색이 너무 하얗지도 않고 너무 아이보리도 아니어서 생각보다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좀 이런 심플한 느낌도 좋아해가지고 아예 그냥 이렇게 입고 아래에 하의를 좀 컬러풀한 느낌으로 매치하는 것도 완전 귀여울 것 같아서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했던 것들을 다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너무 별게 없기도 하고 이렇게 뭔가 패션 영상을 찍는 게 맞나 싶은데 제 기준에서 이번 시즌에, 그러니까 한 시즌마다 따졌을 때 진짜 옷을 많이 산 거예요. 저 원래는 그냥 항상 입는 옷들만 입거든요. 만약에 제가 패션 영상 요청이 없고 그냥 유튜브도 안 하고 그냥 살아갔다면 저는 이거 작년인가 재작년에 산 거? 이것도 한 3년 전에 산 나시? 막 이런 식으로 그냥 원래 있던 것들을 막 돌려 입었을 텐데, 근데 이런 것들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나도 몇 개 따라 사고 싶은데 해도 따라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좀 몇 개 많이 구매를 해본 것들을 오늘 보여드린 건데, 뭔가 또 막상 찍고 보니까 너무 부족했나 싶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만족스러우셨을지 잘 모르겠어요. 혹시라도 여기에서 한두 개라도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들 코디하는 데 도움이 됐다면 전 진짜 너무 좋고, 만약에 빈티지 제품도 섞여 있어도 괜찮다 하시면은 제가 위아래랑 뭐 아예 헤어스타일부터 신발까지 좀 룩북 느낌으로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사실 진짜 별거 없긴 한데 그래도 <laughs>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서서 영상을 찍으니까 이렇게 인사도 할 수 있고 좋네요. 아무튼 <laughs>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